네, 안녕하세요. 오형짱입니다. 오늘은 민트색 수첩 7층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이번 7층 스테이지도 사람마다 다른 부분이 있어가지고 영상 보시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처음에 여기 책상에 있는 힌트 주우신 다음에 힌트가 적힌 종이 보면은 사람 수가 곧 금고 다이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금고는 여기 있고요. 금고 다이얼을 의미하는 사진들은 여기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우리들이 이 방에서 얻을 수 있는 요런 사진 조각들을 이용해 가지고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이 사진들을. 요렇게 요렇게. 그러면 이 사진에 한 명이 있으니까 여기 숫자는 1입니다. 그리고 요렇게, 아이고 잘못 눌렀다. 요렇게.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사람 수를 유추할 수 있는 사진 조각들을 모으는 게 목표인데 자세히 보세요, 여러분들. 하나, 둘, 셋, 세 명이죠. 그럼 여기 숫자는 하나, 둘, 3입니다. 그리고 아까 여기 한 명 있었죠, 이사도라. 한 명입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사람 자세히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리고 여기 여섯. 짠! 그러면 이렇게 <laughs> 서랍이 열리고 힌트를 찾을 수 있는 핑크색 노트가 있어요. 희원의 일기장. 이거 확인하시고 힌트가 적힌 종이 보면은 이 그림 외우셔야 됩니다. 노란 책, 노란 책이고요. 노란 책, 그리고 초록책이죠. 이 화면을 캡처 도구 같은 거 사용하셔가지고 옆에 띄워놓고 책장을 가시면 훨씬 더 쉽습니다. 이 노란 책 한번 하고요. 노란 책 하고요. 그 다음 마지막 초록책 하면 열쇠가 열리죠. 이게 그림은 다 똑같은데 그림 배치가 달라서 숫자가 달라지고요. 그리고 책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달라집니다. 그래가지고 푸시는 방법을 알아야 스테이지를 확실히 풀 수 있으니까요. 참고하셔서 7층 저처럼 클리어 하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은 좀 클리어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좀 감사합니다. 오형짱이었습니다.